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우와, 진짜 너무 튄다. 안녕하세요, 스캇덕후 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트래비스 스캇의 조던 시그니처 스니커즈인 점프맨 잭이 아니고 이제는 티렉스로 바뀌었죠. 티렉스와 트래비스 스캇의 레이블인 cactus jack 소속 디제이인 체이스비의 삼 자 협업 제품인 바로 티렉스 체이스비 제품의 삼 일 동안의 착용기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신어보고 착용감이라던가 사이즈감, 코디 난이도 등을 좀 경험해보면서 전달드리고 저랑 촬영을 했던 분들과 인터뷰도 한번 해봐서 좀 더 객관적인 시선으로 이 신발을 바라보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신어보러 갈까요? 첫 번째 날입니다. 압구정 로데오역에 한국 중개 플랫폼 크림의 도산 플래그십 스토어가 생겼다고 하여 방문했습니다. 평일 낮에 방문해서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한국 사람보단 외국인이 더 많았어요. 이 층에 신발이 모여있고 카페에 앉아있으면 자연 채광이 매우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에 마치 일본에 놀러간 느낌이 나는 곳이어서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한번 들러보시는 건 어떨지. 착장 소개해드릴게요. all black에 신발을 포인트로 준 룩으로 입어봤습니다. 상의는 지난 트래비스 스캇 한국 내한 머천 중 하나죠. 캑터스 잭의 이십오 년 서커스 막시무스 스타디움 투어 블랙 sprayed 후드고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막 엄청나게 튀지 않은 그래픽이라 이번 겨울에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Keychain은 카라트 윕의 keychain Cuban link 실버 컬러 제품입니다. 이 keychain은 제가 구매 이후에 꾸준히 착용하는 액세서리예요. 이렇게 무난한 keychain으로 익숙해진 다음 조금 더 길고 특이한 keychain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마침 크림 도산 플래그십 스토어에 크롬하츠 keychain을 판매했었는데 가격이 천오백만 원이라 사지는 못했네요. 하의도 칼하트 윕의 더블리 팬츠 스미스 블랙 stone washed 컬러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더블유 이십구 엘 삼십이로 같습니다. 이 바지는 룩 소개 때 자주 등장하기도 했죠. 구매 이후에 무난하기도 해서 정말 자주 입는 바지 중 하나입니다. 신발은 티렉스 체이스비 제품이고 사이즈는 이백육십입니다. 신발에 대한
우선 이 신발을 신고 오는 걸 실물로 보기 전에 이미 그 이미지로 봤었는데 검정색이랑 형광톤의 조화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 핑크 색깔 자수가 너무 예쁘게 잘 뽑힌 것 같다. 뒤꿈치에 나 있는 이 로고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 제가 신는 신발들이랑 다르게 밑창에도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간 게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났다? 나의 신발을 잘 모르지만
코디 난이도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는지.
솔직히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아. 중? 코디가 어려울 정도로 막 그렇게 난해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못 받았고 데일리로 신기 좋지 않나?
십 점 만점에 몇 점?
예쁜 것 같은데? 칠 점? 예쁘게 생겼잖아. 내가 신어보지 않아서 뭐 그런 건 모르겠는데 높은 편이지.
높은 편인가요? 아니면 낮은 편인가요?
내가 봤을 때는 너무 데일리고 노멀하게 신을 수 있는 것 같고, 다만 이게 밤에 빛나는 것 같더라고. 그게 조금 밤에는 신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 뭐 그 정도? <laughs>
두 번째 날입니다. 일월 삼일 토요일에 망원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생각보다 춥지 않은 날씨라 많은 분이 망원에 놀러왔더라고요. 흑백요리사 투에 출연하셨던 라오스홀릭님, 바로 원성훈 셰프님이 운영하시는 라오삐약에 가서 까오소이라는 메뉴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코코부쿠라는 카페에 들러 코코넛 쉐이크를 마셨네요. 여기 코코넛 커피 쉐이크가 정말 제 취향이었습니다. 이날 룩은 티렉스 체이스비의 티저 이미지죠. 거기에 나오는 체이스비 캐릭터가 입은 룩을 그대로 한번 비슷하게 입어봤습니다. 상의는 캑터스잭과 오클리가 협업한 데이제로 후디 블랙 컬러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라지로 갔어요. 블랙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보면 약간 물 빠진 블랙이라 네이비라고 보셔도 좋을 만한 컬러입니다. Keychain은 일 일차와 같아요. 하의는 슈프림 이십오 에프더블유 제품, 자카드 로고 더블 데님 페인터진 우드랜드 camo 컬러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삼십으로 갔어요. 제가 예전부터 camo 패턴의 더블 팬츠를 찾고 있었는데 딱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아 이번에 구매하게 된 제품이에요. 은은하게 보이는 슈프림 로고의 디테일까지 무척 마음에 드는 제품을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신발은 마찬가지로 티렉스 체이스비입니다. 신발 첫인상.
아, 실물 처음 본다.
<laughs> 네.
아니 근데 우리 이거 발매하기 전에 우리 진님이랑도 얘기 많이 나눴는데 완전 약간 내 취향이 많이 반영이 돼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마음에 들고, 신발 좋아하는 아저씨들이 환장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야광, <laughs> 야광 outsole인데 이상하게 생고무랑 야광 outsole을 보면 환장을 하더라고. 나도 그 아저씨 중에 하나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발광이 꽤나 심하더라고요. 그런 거 좀 좋아해서 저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보자마자.
코디 할 때 좀 난이도.
나 완전 하이일 것 같아. 왜냐면 블랙 무난하지, 회색 무난하지, 형광 포인트 되지. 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나 전에도 이거 그것도 되게 코디 쉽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너무 색깔이 튄다고 해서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 중하 정도일 것 같은데요? 다 쉽게 생각하나? 나는 하. 아니, 왜냐면 솔직히 나는 신발로 코디에 완성을 시키는 스타일은 아니고 그러니까 툭툭 그런 느낌이라서 그런가?
음, 무심하게 총점.
음, 가볍네. 나는 그래도 구 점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아.
오,
왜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 시대의 sneakerhead들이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 이것도 그렇고 가죽도 그렇고 나는 약간 스웨이드를 진짜 좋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게 다 있어요.
어.
그리고 이상하게 우리 때는 스트랩을 이렇게 좋아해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신발 자체가 예뻐가지고 거기에 디테일까지 너무 포인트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마음에 듭니다. 너무 떨어졌거든요.
세 번째 날입니다. 일월 사일 일요일에 성수에 가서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과 함께 카페에서 수다 좀 떨다가 저녁 식사까지 한 날입니다. 추워서 어디 다른 데 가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 주로 실내에서만 있었어요. 이날 룩은 신발과 깔맞춤을 제대로 해보자고 생각하여 준비한 룩입니다. 상의는 팔라스와 나이키가 협업하여 나온 트라이 스우시 후드 그레이말 컬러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갔습니다. 이 옷도 이번 룩을 준비하기 위하여 따로 구매한 제품인데 같이 간 지인이 팔라스 덕후이기 때문에 이분에게 사이즈 조언을 구하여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사이즈로 구매하여 딱 마음에 드는 사이즈로 잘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모 후드라 그나마 따뜻했던 것 같네요.
Keychain은 마찬가지로 동일하고요. 하의도 제가 정말 자주 입는 바지죠. 칼하트 윕의 더블 팬츠 스미스 Blue Unused Wash 컬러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더블유 이십구 엘 삼십이로 갔어요. 정말 요즘은 더블 팬츠만 구매하고 더블 팬츠만 입는 것 같습니다. 신발은 마찬가지로 티렉스 체이스비 제품이네요. 이 신발에 대한 첫인상을 한번.
아, 이거 핑크색이었네요, 여기가? 일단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는 확실히 튀지는 않는다. 사진으로 봤을 때 엄청 튀어 보였는데 이 형광색이 디테일이 좀 생각보다 많다? 이것도 올라와 있는 부분도 그렇고 진짜 생각보다 괜찮다.
난이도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는지?
한 중상 정도? 생각보다 그렇게 튀어 보이지는 않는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런 신발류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괜찮은 코디일 것 같다? 포인트 주기에는. 이게 워낙에 신발이 일단 형광색 들어가고 그래서 신발만으로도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굳이 뭐 위에까지 뭐 깔맞춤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검정색 바지에다 이것만 신어도 솔직히 괜찮을 것 같다? 위에는 그냥 뭐 회색깔이든 뭐 다른 색깔이 충분히 어울릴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사실 이게 신발, 그리고 아까 봤을 때 바지 기장을 길게 해가지고 신발 다 덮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렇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 또 형광색이 어렵진 않다.
십 점 만점에 몇 점?
한 칠 점 오 정도? 칠 점 오에서 팔 사이? 괜찮은 것 같아요. 신발 생각보다. 되게 튈 줄 알았는데 데일리로 신을 수 있는 약간 그것도 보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좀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최근 나온 신발 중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삼 일 동안 티렉스 체이스비 제품의 착용기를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느꼈던 점은 이 제품부터 명칭이 티렉스로 바뀌었고 이전 제품들은 다 점프맨 잭이니까 점프맨 잭이라고 부를게요. 이전 점프맨 잭들이랑 사이즈감은 동일하다고 봅니다. 저는 칼발에 이백육십이어서 이 신발은 이백육십으로 갔습니다. 칼발이신 분들은 정 사이즈 가시면은 무난하게 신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스트랩이 있기 때문에 좀 압박감이 있을 수 있어서 편하게 신고 싶다 하시면은 반업 정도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발볼이 적당히 있다, 막 많이 넓진 않지만 적당히 있다, 혹은 발등이 좀 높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업 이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여유롭게 편하게 신고 싶다 하면은 일 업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발볼이 많이 넓다 혹은 발등이 많이 높다 하시는 분들은 일 업 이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 점프맨 잭 시리즈들과 사이즈감은 동일하고요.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호입니다. 매우 극호고 인터뷰했던 분들의 그 내용을 똑같이 제가 대답을 하면은 첫인상은 이미 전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너무 기다렸던 제품이고 사진으로 봤던 제품보다는 좀 더 이렇게 탁 가라앉은 차분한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야광 색깔이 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어보니까 막상 그냥 포인트 정도일 뿐이지 우와 진짜 너무 튄다 그러진 않습니다. 코디 난이도는 제가 입어보니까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회색과 검은색이긴 하지만 이런 형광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너무 뭐 쉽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에서 중상 사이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신발 총평은 팔 점 정도? 예상했던 것보단 더 예쁘고 신었을 때 느낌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는 팔 점 정도면 되게 높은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좋은, 간만에 또 마음에 드는 신발을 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의견들도 들어봤고 또 제가 신었을 때 느낌도 전달 드려봤는데 티렉스 체이스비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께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이상 스캇덕후 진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음. 끝!